오늘은 우리가 에스라 다섯 번째 시간으로 핑계가 아닌 방법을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핑계가 아닌 방법을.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는 기쁨도 잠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면 반드시 사단은 역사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장되지 않으면 백전백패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지 않으면 사단은 끊임없이 틈을 타고 들어와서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일 때문에 넘어지기보다는 그 틈을 타고 들어오는 사단의 아주 작은 일상의 문제들, 그 문제들로 인해 우리의 신앙이 쉽게 넘어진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신앙의 건축, 이 신앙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일을 포기하지 않고 해야 된다 그랬어요. 어제 그 성전 건축한다는 소리를 듣고 사마리아의 대적들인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우리도 같이 하겠다 하고 그들의 의도를 간파한 스룹바벨이 거절하자 그들이 그때부터 뭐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열과 성을 다해서 방해했어요. 뇌물을 주면서까지 자기들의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열정을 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든 성전 건축을 못하게 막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은 포기하는 거라 그랬어요. 내가 열심을 내보려고 하는데 옆에서 방해합니다. 그러면 에이, 그래 해서 뭐해. 그리고 포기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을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결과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일, 우리의 신앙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함에 있어서 포기보다 뭐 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싸우는 일을 선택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올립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이 성전이 건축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시작부터 단어가 어때요? 굉장히 과격합니다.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이 건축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이 성읍이 패역한 이유가 십삼 절에 나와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아멘.
이 성읍이 패역한 이유는 이거라는 거예요. 왕에게 대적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할 거라는 거예요. 이건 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하는 말이지 사실은 아닙니다. 아, 분명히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지레 짐작을 하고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섭죠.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말이 기정사실처럼 되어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어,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게 사실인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해서 상대방을 비하시키고 괴롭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손해를 끼치게 되면 왕에게 수치가 될 거라는 거예요. 십사 절에. 왕에게 수치가 되는 게 아니라 누가 수치를 당한 거예요? 자기들이 수치를 당한 겁니다. 성전 건축 우리도 같이 하겠다 그러는데 스룹바벨이 이런 지하에 거절하니까 자기들이 수치심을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교묘하게 왕의 수치를 당할 거라고 각색을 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하고 다른 사람을 거짓말할 때는 거짓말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짓말만 하면 너무 맹랑해요. 그러니까 뭐 하냐면 거짓말과 사실을 섞습니다. 거짓말과 사실을 섞어서 교묘하게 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자꾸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말은 참 예, 무서워요. 왜냐하면 항상 그 말이 교묘하게 자기 방어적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사람은 자기 쪽에서 자기 편에서 모든 일을 말을 하지 기정사실을 팩트 그대로 말하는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한 사람만 거쳐도 다른 말이 됩니다. 그게 참 무서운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 르훔과 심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하는데 그걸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라고 말을 하면서 그렇게 되면 결국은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안 바칠 거라고 이걸 기정사실인 것처럼 말을 하면서 그럼 왕에게 수치가 될 거라고 말을 하며 이야기를 해요. 다른 사람의 험담하거나 뒷담화할 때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시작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 사람을 어, 걱정하는 태도로, 아, 그 사람 다 좋은데 이것만 고치면 되는데. 참 재밌어요. 다 좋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거 하나 못 고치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 하나 안 좋으면 다 좋은 게 다 나쁜 것인 것처럼 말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결국은 결론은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성전 건축하고 있는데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그냥 카더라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렇잖아요. 정치인들 보면, 그리고 정치인들이 어떤 일을 할 때 보면 그 밑에서 이 선동하는 사람들 보면 흑색 선전합니다. 있지도 않은 이야기 그냥 카더라 하면서 카톡으로 그냥 막 뿌려요. 그러면 그게 삽시간에 확 퍼지죠. 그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은 그 카더라 통신 때문에, 오죽하면 카더라 통신이라 그러겠어요. 그 카더라 통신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론이? 어, 이미 그게 기정사실인 것처럼 믿어버려요.
그걸 잘했던 사람이 과거 독일의 나치 시대에 히틀러 밑에 있던 괴벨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 괴벨스라고 하는 사람이 흑색 선전 잘하고 선동하고 선전하는 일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가 하면 일단은 없는 말도 만들어서 있는 것처럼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론이 만들어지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 다음은 책임지지 않아요. 오늘날 정치인들이 그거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그거 괴벨스만 한 게 아니고 이때 네스트라 에스라부터 그랬고 그 전부터 그랬어요. 사람은 원래 본성적으로 그래요. 자기 쪽, 자기 생각적으로 자기 쪽에서 판단하고 모든 걸 말을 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상대방의 이미지가 어떻게 되든지 팩트가 어떻든지 사실이 어떻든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어떤 상황을 만들고 싶으면 그 상황을 그냥 퍼뜨리는 거예요. 거짓말도 계속하면 그게 사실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에스라 시대에나 그 세계대전 때나 오늘날이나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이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않고 왕에게 수치를 입힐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어, 있지도 않은 말을 자꾸 꾸며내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이 또 하는 말이 뭐냐면 왕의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라고. 그러면 아마 이 성읍이 왜 이렇게 무너지게 됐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패역한 일을 했는지 알 수 있을 거라고. 그리고 왕이 명령대 그 사람들의 말대로 명령을 내려서 조서를 사기를 살펴보니까 정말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은 또 그럴 거라고 뭘 해요? 짐작을 하는 겁니다. 이미 칠십 년도 더 지난 일이에요. 그런데 다시 와서 그 성전을 짓는다고 해서 똑같이 그러겠습니까? 아닐 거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조사도 하지 않고 뭐예요? 르훔과 심새가 하는 말을 듣고 아 그래 그럴 거야 라고 이미 뭘 해버려요? 지레 짐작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걸 오늘날로 말하면 정치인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 그게 뭐가 있어요? 프레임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건과 상황과 사람을 보면 어떻게 보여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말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건과 상황과 어떤 사람을 어떤 프레임에 딱 가둬버리면 우리는 그걸 볼 때마다 그 사건을 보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그 관점으로 계속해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정치가 양극단으로 치닫잖아요. 그걸 깨뜨리지 않으면 다른 쪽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라는 단어가 영어로 understand잖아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려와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이해가 되지 않아요. 서로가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뭐만 생겨요? 오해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르훔과 심새가 지금 아닥사스다 왕에게 뭘 만드는 거예요? 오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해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요? 성전 건축을 못하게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의 제이 년까지 중단되었.
이때까지 세월이 언제냐면 한 십육 년 돼요. 성전을 건축을 못하게 하는 일이 십육 년 일어납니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몇 명이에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에요. 그 숫자가 엄청난 숫자는 아닙니다. 뭐 사만 명 넘으니까 많은 숫자긴 하지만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의 숫자에 비하면 굉장히 미비한 숫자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와서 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열심히 성전 건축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중에는 그걸 별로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요. 왜냐하면 포로 생활 끝나고 돌아와서 이제는 여기 와서 살려면 정착해서 살아야 되니까 이것저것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자꾸 성전 건축하자고 자꾸 불러내면 귀찮은 것도 귀찮기도 할 거고 집도 꾸며야 되는데 아, 성전 건축만 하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먹고 살아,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갖고 있던 찰나에 왕이 직접 조서를 내려서 성전 건축하지 말라고 해버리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자, 잘 됐구나. 울고 싶었는데 뭘 때려주는구나? 뺨을 때려주는구나. 그리고 기가 막힌 타이밍이다. 그리고 그거 봐라. 칠십 년 돌아왔으면 이제 좀 기반 시설도 만들어 놓고 좀 살만해지고 그런 다음에 성전 건축해야지. 뭘 굳이 그렇게 유별나게 성전 건축하다가 이렇게 되느냐 하는 생각을 하면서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성전 건축이 멈추는 거예요. 분명히 르훔과 심새가 조서를 내려서 조서를 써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방해돼서 멈췄으면 뭘 하면 됩니까? 자기들도 조서를 쓰면 돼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 아니라고. 왕이 직접 조사를 해보라고. 우리는 그럴 마음이 일도 없다고 그러면서 조서를 써보내던가 아니면 어떤 방법을 쓰면 되는데 그럴 생각이 없어요. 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거든요. 우리 한 군데 보겠습니다. 학개서 일 장 한 군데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학개서 일 장. 학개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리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아멘.
자, 성전 건축하다가 멈춰섰습니다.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성전이 황폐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집은 어떻다고요? 판벽한 집을 만들었어요. 판벽하다라는 게 지붕을 덮고 여러 칸을 만들어서 넓은 집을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아, 뭐 지평수 늘리는 일에 죽어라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열심히 해서 돈은 많이 벌었는데 뭔 하지 않아요? 성전 건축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전이 어떻게 돼요? 황폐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 건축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아, 지금 열심히 돈 버느라고 바쁜데, 지금 집 짓느라고 열심히 바쁘고 뭐 하느라고 바쁘고 열심히 바쁜데 무슨 성전 건축이냐고, 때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뭐예요? 차일피일 자꾸 미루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오전에도 요한복음 하면서 봤잖아요. 모든 때가 언제라고요? 주님의 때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때를 자꾸 포기하려고 들고 내 때를 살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주님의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전 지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뭐 할 때예요? 내 집을 판벽하게 만들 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사 년 지나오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대면 예배도 멈췄던 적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 모여 예배 드릴 때가 아니다. 아, 모여 예배 드릴 때가 아니다. 그러면서 모든 신앙생활의 활동이 멈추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뭐 하지 않았는가 하면 사람들이 점점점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교회로 돌아오질 않습니다. 대면 예배가 막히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면 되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뿐 아니라 함께 모이는 게 힘들면 온라인으로 줌이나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모임이 활성화되고 함께 모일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아요. 더 쉽게 모일 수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예요? 아, 때가 아니야. 지금 코로나 때니까 아, 모임이나 예배는 하면 안 돼. 인터넷으로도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고 싶지 않아. 뭘 하고 싶어요? 열심히 판벽한 집을 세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없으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가장 쉽고 빠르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짓는 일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에스라 사 장 사 절을 보면 그 땅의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건축을 방해하되. 손을 약하게 한다는 게 뭐예요? 그 마음이 그냥 포기하게끔 자포자기하게 만들게끔 그렇게 여론을 만들고 모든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이 하고자 하는 열망과 열심이 있어야 돼요. 전쟁도 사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쟁하기 전에 사기를 북돋우잖아요. 뭐든지 열심을 내고자 하는 이 감동과 열정이 있지 않으면 아무 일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전 건축하려고 그러다가 가로막는 일이 일어나니까 그 사기가 어떻게 해요? 한 번에 꺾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면 자꾸 여러 가지 방해 요소가 생겨요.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방해 요소에 내가 그냥 뭘 해요? 시대의 흐름을 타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점점점 그 일들이 이제 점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예배 드리는 일도 줄어들고 뭐 이 성경 읽는 일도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뭐 하냐면 하나님과 멀어져요. 그러면서 주일 성수도 점점점 멀어져 가고, 그러면서 뭐예요? 바쁘다는 거예요. 뭐가 바쁘겠어요? 세상 일이 바쁘겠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은, 여호와의 성전은 판벽한데, 그냥 황폐한데 내 집 판벽해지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하냐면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 내 안에 신앙의 성전 짓는 일은 중요하지 않은 게 돼버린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이유가 예배자로 우리를 살게 하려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로 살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가장 중요한 일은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도할 때도 보면 사람들이 그런 말 합니다. 아, 내가 예전에는 전, 교회 다녔었는데 지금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지금 교회 다닐 때가 아니라고. 내가 나중에 나이 먹으면 교회 갈 거라고. 그런 말을 해요. 나중에 나이 먹어서 교회 오게 될지 아니면 가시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당장 내일 일도 모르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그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자꾸 차일피일 미룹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그리고 하기 싫은 사람은 핑계를 찾는다. 기가 막힌 말이에요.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하고자 하는 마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모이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그럴 마음이 없는 사람은 핑계부터 찾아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요래서 안 되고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왜? 마음이 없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너무 많은 핑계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바쁘다고 말하는 모든 것들은 바쁜 일이 아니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주일 성수를 못한다? 내가 시간이 없어서 예배를 못 드린다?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말씀을 못 읽는다? 그런데 만약에 내일 당장 주님이 온다는 걸 모두가 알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없을 것 같으십니까? 아니요. 시간이 없질 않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일단 우선순위를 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일이 가장 나중으로 밀려나 있는 거예요. 시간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마음이 약해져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마음에 믿음의 성전을 짓는 일보다 너무 많은 일들의 핑계거리가 생기고 너무 많은 일이 생겨났을 때 그런 것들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정돈하고 정리해야 돼요. 그리고 주님 앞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건강한 신앙으로 돌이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안 그러면 너무 많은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생겨요.
생각해 보세요. 다리오 왕 제이 년까지 중단됐습니다. 그러면 십육 년 동안 중단됐던 일이 갑자기 또 시작돼요. 왜 시작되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십육 년 동안 그들은 그런 마음이 없었다니까요. 그런데 누구 한 사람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면 그걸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점 사그라든다고 생각해요. 왜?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누구 한 사람 다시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게 사단의 속삭임이에요. 왜? 우리를 영적으로 잠들게 만들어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 믿음의 성전 짓는 일을 하다가 잠시 멈춘 시기가 있으십니까? 만약에 지금 잠깐 멈춰서 있습니까? 그때 기억하세요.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들 때 그때가 바로 지금이다. 다시 시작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라고 내 스스로 다시금 다짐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핑계를 찾기보다는 방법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서든 방법을 찾으면 참 방법은 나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아름다운 방법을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방법을 주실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찾고 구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하시기 시작하실 것이고, 에스라와 같은, 그리고 모르드개와 같은, 에스더와 같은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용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감동과 소원으로 주셔서 다시 시작하게 하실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